1번, 4번. 아, 저기요. 이거 사실 변신만 잘 쓰면 깨요. 라네즈님 어서오세요. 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 내일 하면 안 되겠습니까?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정말로. 아, 안 돼. 나 못할 것 같아. 아, 진짜 최악이야. 최악이야, 최악. 자, 안 그래도 몸도 안 좋아가지고, 와, 더 미칠 것 같아요. 와, 힐링 게임 하고 와서. 힐링 게임 뭐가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시는 것 중에 힐링 게임이 단 한 개도 없어요. 단 한 개도. 어? 이 게임도 지금 추천받은 건데 사실상, 어? 이거 뭐야? 고통받고 있잖아요. 아니야, 할 수 있어.
어제만 해도 잘 추천해줬다고 했으면서. <laughs> 원래 사람은 하루가 다릅니다. 죽어 좀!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담배죠, 담배.
This match will get red hot. It's on.
미세한 컨트롤. 아니야, 이동해. 자, 미세한, 어! 이거 무적을 아끼고 다음에 쓰자. 얘는 잡겠지, 내가. 안 맞고 잡겠지. 아니, 저거 좀 이상해. 원 올라오는 거. 아, 안 맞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그만큼 멘탈이 깨졌다는 소리예요. 내일 해야 된다는 소리라고. 일단 5번하고 6번 안 걸린 것만 해도 다행이긴 한데.
This match will get red hot. Now go!
이건 보석 잘 봐셔야 돼. 이 보석이 이상하게 나온다. 좋아. 아, 다시 할게요. 좋아. 담배.
This match will get red hot. You're up.
미세하게 피하셔야 돼요. 미세하게. 그 다음에 피해주시고. 아! 와, 방금 못 피할 뻔했어.
좋아. 아, 저거 좀 봐요! 열받게 하는구만. 6번 뭐였죠? 아, 저 말 예측하는 거 잘 보세요. 이따가 갑자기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진짜 겁나 열받아요. 그럴 때마다. 이거는 그냥 넘어갔는데 저 깜빡 예측하고 올라올 때가 있어요, 가끔. 아, 이건 좀 애매해서 못 피했어요. 변신해. 안돼, 안돼, 이거. 방금 보셨죠? 예측 시작 보셨어요? 아니, 저러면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오케이, 하트 얻었어요. 8번이 뭐였지? 아! 오! 겁나 쉬운 놈이야. 겁나 쉬운 놈. 그냥 여기서 패고만 있으면 돼요. 이것만 피해주시고 그냥 패고만 있으면 돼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8번이 꿀이네. 자, 이제 9번. 저거만 안 잡히면 돼요. 9번. 세이프? 깼다, 깼다, 깼다! 오케이, 깼어, 깼어. 잠깐만. 아니. 아, 저거 어떻게 하냐고.
안 쳤어요. 책상 안 쳤어요. 무릎을 쳤어요. 너무 안타까워서. 아, 그러네. 손가락에 신명나게 춤추네. 아, 근데 끝까지 가봤다. 이제 이거 1, 2, 3, 4, 5, 6 다 가본 것 같은데 7, 8, 9까지. 아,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1, 2, 3, 4, 5, 6, 7, 8, 9 다 보고 싶었잖아요, 사실. 제가 다 보여드린 것 뿐이에요. 그냥 제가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깨야겠다. 네, 깰 때가 됐네요. 집중하면 깰 수 있어. 좋아. 에! 죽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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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4번 좋아. 4번 뭐였더라? 아니야, 그거야. 아, 안 좋아. 보석 날라오는 건데. 가끔씩 못 피하게 날라올 때가 한 개 있거든요. 그것만 잘 피하시면 돼요. 이거! 와, 방금 조금 애매했어. 이건 제 실수. 죽어! 제발요! 보석 나오면 변신해, 그냥 변신해. 제발 죽으세요. 제발요. 제발 부탁이에요. 안 죽었어. 아. 오케이.
8번 잘 잡아야 되고, 8번이랑 5, 6번 피해야 되고, 특히 5번은 피해야 돼요. 저 아직도 모르겠거든요? 아, 좋아. Safe zone 좋아요. 그 다음 8번 걸리면 게이득. 9번, 9번?
Good day for a swell battle. It's on.
오케이. 뭐야, 바로 맞췄어. 아! 아, 아! 아! <laughs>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어? 아, 이거야? 오케이. 이거랑. <laughs> 오씨. 무서운 놈. 아니야. 어? 이거 봤는데? 이건가? 어? 이거 봤어. 깼어! 보셨죠? 뭐야? 버그 같은데? 몰라요. 버그 같은데? 아, 버그라도 깼으면 됐지. 좋아. 넘어왔어.
Surely brewing. Here goes.
8번! 분홍색만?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점프 대시! 변신하세요. 제발 죽어주세요. 부탁이에요. 제발요! 안 돼요! 제발! <laughs> 깃발 다 왔는데. 아, 말도 안 돼. 아, 피가 얼마나 남은지 모르니까. 피가 한 칸 남았는데. 와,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
저 안 되겠는데, 못 깨겠는데요? 아, 근데 아니야. 감 잡혔을 때 해야 돼. 아, 방금 같은 운이 좀 나와야 돼요. 방금 진짜 완전 좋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지금 어떻게 가냐가 중요해요. 지금 이게 잡힌 거는 완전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운이 좋아야 돼. 대전운이 좋아야 돼요. 솔직히 방금 대전운 낮은 점프 하셨어야죠. 완전 좋았거든요. 다시 할게요. 아! 3번 담배.
Here's a real high-class bout. Here goes.
알맞게 피해주시면 돼요. 야, 애매하게 잘 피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애매하게 넘어져 주시고요. 애매하게. 아, 좀 아니야, 괜찮아. 아직도 그래도 피 4칸이에요. 아, 저거 좀 이상하게 날라올 때가 있어요, 가끔. 나만 이상하게 보이나? 4번?
Here's a real
여기서는 무적기 써야 돼요. 무적기 씁시다.
보석 이상하게 날라왔을 때 무적 써요, 그냥. 안 맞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냥. 방금 보석 좀 이상하게 날아오긴 했어. 아, 저렇게 날아오면 어떻게 피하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변신해! 방금 맞을 뻔했죠? 아! 좋아, 좋아. 아니야, 그래도 피 4칸이야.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저는 아직 멘탈 죽지 않았어요. 6번? 아, 진짜 이거 진짜 말 예측샷만 잘 피하시면 돼요.
A brawl is surely brewing. It's on.
피하고. 방금 보셨죠? 예측샷 했는데 내가 피했어. 피해지는구나. 깬 거 같다, 깬 거 같다. 변신해. 죽어. 좋아, 좋아, 좋아. 제발 8번이요. 제발. 제발 8번 해주세요. 8번. 8번 나와야 돼. 7번은 안 돼요. 진짜 7번은. 아, 다행이다. 세이프 존이야. 7번은 안 돼요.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아, 다행이다. 9번이야. 9번 뭐였더라? 9번 비행기였나 이것도?
A brawl is
어? 아, 이거 아까 버그 걸려가지고 넘어갔는데. 1번이죠? 아, 와우. 오케이. 이거 봤는데? 이건가? 정답. 아, 얘도 좀 움직임이 이상하네.
이거 봤어. 파란 상자. 요거? 요거. 요거. 파란 상자. 빠싸! 와! 어! 집중해. 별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야. 좋아. 아, 이번에 버그 안 걸려, 왜? 아. 좋아, 좋아. 그래, 변신을 잘하면은 피할 수 있어. 이거랑. 좋아요. 마지막에 잘해야 돼. 변신해, 변신해. 아, 변신 아낄걸. 생각해보니까. 아, 이제 보스인데. 아, 그니까요. 아. 네, 너무 안일했다. 뭐야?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게 랜덤이 아니에요? 주사위 보이는 대로 내가 찍을 수 있는 거야? 아, 주사위 랜덤 아니에요? 아, 그러네. 그러면 아, 뭐야, 랜덤 아니에요. 그냥 내 보고 쳐도 돼. 이렇게 치면 되잖아요. 맞죠? 2번. 아, 뭐야. 아, 됐어, 됐어. 깼어, 깼어. 뭐야, 이거는 몇 칸 나와야 되지? 잠깐만요. 1, 1, 1, 1, 1. 아!
Here's a real high-class bout. And begin!
우와! 빠생! 우와! 빠! 으쯔! 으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아, 잠깐만요. 어떡해요, 저.
하나, 둘, 둘, 셋. 뭐야, 별거 없잖아? 아, 좋아. 아, 저거 주사위가 랜덤이 아니었어. 보고 해도 되는 거였어. 이건 1만 안 나오면 되니까 1 나와도 상관없다. 아무거나 찍을게요. 왜냐면 다 쉬워요. 1, 1번도 쉬워. 어차피 8번은 뭐 그냥 이렇게 때리기만 하면 되는 건데 8번 나오게 할 걸 그랬다. 아, 이게 8번 나오게 해서 하트 하나 먹을걸. 아, 8번은 쉽거든요. 솔직히 보스가 엄청 쉬워서. 아, 맞네. 잠깐만요. 이제부터 어렵거든요. 점프 대시! 핫! 둘! 셋! 넷! 아, 아니, 그 뭐야, 분홍색 딱 쳤잖아요. 그럼 무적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 동안 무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아, 좀 억울하다. 솔직히 말하면. 아, 진짜 조금 억울해요. 아니, 쳤잖아. 분명히 저 쳤거든요? 아, 보셨잖아요. 쳤잖아요. 분명히 쳤다니까. 아, 그러면 이제 내가 보고 찍으면 되겠다. 이게 2번이 쉬워요. 2번. 3, 2, 1, 3, 2, 1. 보고 찍으면 안 되겠네요. 예측으로 하셔야 돼요. 다시 할게요. 아, 얘 좀 어렵거든요. 피하고 저거 때리고 아래 점프, 이거 반복하시면 돼요. 피하고 위에 점프, 피하고. 뭐야? 아니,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아, 다시 해. 다시. 3번 찍을게요. 3번. 아니다, 2번 찍자. 하트, 하트 밟아, 하트 밟아.
나점으로, 그래. 나점으로. 나점 괜찮다. 나점으로 가자, 나점으로. 아, 2번 쉽거든요? 2번 나쁘지 않아요.
This match will get red hot. Now go!
에? 점프! 좋아, 좋아. 헛! 아, 나점이 안 됐어. 아, 나점 했는데 방금. 너무 세게 눌렀나봐. 점프! 앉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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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주세요. 아, 좋아. 아, 제발 깨자. 이번에는 진짜 좀 깨자. 2번 노리겠습니다. 2번. 아, 좋아. 원하는 거 때릴 수 있어, 이제. 그 다음에 1번이, 그러니까 4번이 쉬웠죠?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네. 6번이 말이고 4번이 뭐였죠? 4번 그거야. 아, 큐브야. 5번 갑시다. 5번. 좋아, 좋아. 5번이 뭐였지?
A brawl is surely brewing.
얘만은 피했어야 되는데. 제가 왜 그랬